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여론조사 꽃이 4월 2주차 지난 7일과 8일 양일간 자동응답 방식으로 조사한 여론조사에서 윤석열 국정운영평가에 대해서 긍정 32.8%, 부정 66.3%로 조사가 됐습니다. 지난주 대비 긍정은 4.7% 하락을 했고 부정은 4.1% 증가했습니다. 대일 굴욕 외교에 대한 국민정서가 반영되고 있는 가운데 부산 일광횟집에서 조폭 영화를 찍는 듯한 모습이 부정평가 여론을 더 높였다는 그런 해석입니다. 이런 분위기라면 머지않아 지지율이 땅을 파고 들어가 지옥을 뚫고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정당 지도에서는 민주당이 52.2%, 국민의힘 34.6%, 정의당 4.2%, 지정당 없음 5.3%로 나타났는데 지난주 조사와 비교를 해보면 민주당의 지지율은 0.6% 오른 반면에 국힘의 지지율은 3.8% 하락을 해서 양당 지지율 간의 격차는 지난주 13.2%에서 17.6%까지 더 벌어졌습니다. 국힘당의 지지율이 하락하는 것은 윤석열의 지지율과 연동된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 정의당의 지지율이 아직도 4.2%나 나온다는 것이 그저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번 정당 지도조사에서 양곡관리법 개정안과 윤석열 부산횟집 사진 논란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하물며 보수의 텃밭이라고 불리는 대구 경북에서도 민주당의 지지율이 44.5%, 국힘이 38.3%로 민주당이 압도했습니다. 이런 분위기가 지속된다면 내년 총선에서 민주당이 200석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문제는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는 것이고 언제 어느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절대 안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튼 이번 여론조사를 보면서 알 수 있는 것은 어느 지역이든 상관없이 모든 지역에서 나라를 팔아먹고 국가를 위태롭게 만들고 있는 이 윤석열 정권과 국힘당을 심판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총선 때까지 이대로 두면 과연 대한민국이 멀쩡하게 버틸 수 있느냐는 것이 문제겠죠. 가만히만 있어도 지지율이야 지들이 알아서 스스로 끌어내리겠지만 그때까지 기다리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크다는 점에서 마냥 인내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윤석열 못지않게 이 국힘당 출신 지자체장들도 역시나 안하무인식 시정이나 도정을 펼치면서 비판 여론에 뭇매를 맞고 있습니다.
앞서 김진태 강원도지사는 산불이 발생을 해서 비상근무 체제로 돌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업무 시간에 골프를 치면서 비판의 도마 위에 오른 바 있습니다. 그러나 역시나 국임당 하면 뻔뻔함이죠. 이후 내놓은 해명은 연차를 냈는데 구두상으로 연차를 내서 서류상으로 3일 뒤늦게 냈을 뿐이지 연차를 낸 것이 맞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김진태는 어제 국회 도서관 대강당에서 열린 강원특별자치도법 개정 지원을 위한 전문가 국회 포럼에서 강원도 산불 당일 골프장을 찾은 데 이어 술자리를 가졌다는 의혹 보도를 겨냥해 이 김진태 좀 가만히 내버려달라. 잘못한 게 있으면 제가 달게 받겠다만 진실된 보도만 하길 이 자리를 빌려 부탁을 드린다. 저는 강원도에 틀어박혀서 특별자치도만 연구하고 있다. 여의도 정치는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른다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아니, 가만히 있으면 누가 건드립니까? 사고는 지가 쳐놓고 왜 언론 탓을 하는 것일까요? 자, 이에 대해서 민주당의 강선우 대변인이 이렇게 후려칩니다. 산불 와중에 골프 연습장을 찾아 논란이 된 김진태가 그냥 가만히 좀 내버려 달라라고 역정을 냈다. 아직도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도 모르겠다는 이 김진태의 뻔뻔한 태도에 기가 막힌다. 도지사가 산불 위기 상황에 부적절한 처신을 한 것도 모자라서 사과는커녕 오히려 가짜뉴스라며 언론사를 고발해 놓고서 가만히 놔두라는 소리가 나오냐. 김진태에게 묻는다. 산불이 발생한 날 골프 연습장 찾지 않았냐? 골프 연습 끝내고 술자리 찾지 않았냐? 도대체 뭘 잘했다고 큰 소리를 치며 내버려 달라고 하냐? 도지사로서 잘못한 것이 있으면 법적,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져야 한다. 강원도민과 도정에 대해서 책임지지 않겠다면 자리에서 물러나기 바란다 라고 직격을 했습니다. 강선우 의원의 모습이 선합니다. 지난 대정부 질문에서 이상민 장관을 겨냥해서 조곤조곤 팩트로 후려치던 그 모습이 연상이 됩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어디 김진태뿐입니까? 이 대구시장 홍준표도 그냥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대구시도 홍준표가 문화예술 허브 조성 사업지로 예정을 했었던 대구 북구 옛 도청 후적지를 갑자기 달성군 후적지로 변경을 하면서 북구 시민들이 반발을 하며 난리가 났고, 지난 매천시장 화재로 피해를 입은 매천 농수산물 도매시장 이전 문제도 달성군으로 이전하기로 하면서 시장 상인들 역시도 난리가 났습니다. 주민들은 일제히 반발하며 거짓말쟁이 홍준표, 홍카콜라 no, 뻥카콜라 아웃 등 수백 장의 현수막과 피켓을 내걸고 홍준표를 비판했습니다.
당선되기 위해서는 간쓸개도 다 빼줄 것처럼 말해놓고 당선이 되고 나면 선거 때는 무슨 말인들 못하겠냐라고 말하는 자들이 국임당 인사들 아닙니까? 또 묻지도 따지도 않고 빨간 당이면 나라를 팔아먹어도 찍어준다고 하는 자들도 있지 않습니까? 본인들이 좋아서 찍어줘놓고 이제 와서 후회한들 어쩌겠습니까? 국임당의 김기현 대표가 얼마 전에 전주 유세에서 그런 말을 했었지요. 늘 똑같은 당을 뽑지 않았냐. 같은 당을 뽑으니 달라지는 게 없다. 깃발만 꽂으면 된다는데 누가 열심히 일하겠냐라고 말입니다. 윤석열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구에 와서 실컷 지지 호소는 다 하면서 대선 때 내놓은 공약 중에 얼마나 지켰습니까? 아직도 그들의 실체 파악을 못하셨습니까? 정말 안타깝습니다. 지지율이 아직도 30%대라는 게 저는 그저 놀라울 따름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윤석열과 그 나부랭이들이 이 난리를 쳐도 선거 때가 되면 이들은 또다시 무슨 마법에 걸린 사람들처럼 또 그들에게 한 표 행사해 준다는 것입니다. 정치인들이 변하지 않는 것은 결국 이래도 저래도 찍어주는 그런 지지자들이 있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왜 모를까 싶습니다. 그동안 당근만 실컷 줬으니 이제는 회초리를 들어보심이 어떨까 싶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민주당도 마찬가지겠지요. 잘하는 의원들은 응원하고 박수치며 또 다른 기회를 주는 것이 당연지사겠지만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 존재감도 없고 만들어 놓은 입법안도 없이 그저 한 자리씩 차지하면서 방송에 나가서 뭐 이러쿵저러쿵 민주당을 겨냥해 딴지를 걸고 또는 자신의 잘못을 지적하고 비판하는 이 지지자들에게 한판 붙어보자면서 덤비는 그러한 자들은 심판을 해야겠지요. 여야를 막론하고 정치인들이 잘못하면 그들을 채찍하고 그들에게 당근을 주는 것은 국민의 책무이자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윤석열 정권에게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채찍 수준은 이미 지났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강한 처벌이 필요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